여러분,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바로 인천공항이에요. 와! 지금 이제 여행 가기로 했어요. 저기 좀 역겨운 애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 지금부터 혐이라 그래서 혐이라 그럴게요. 혐. 근데 지금 이제 9시 비행기여서 환전해야 될 거 돈을 받고, 왜냐면 제가 그 전까지 일을 하고 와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은행을 못 갔어요. 그래서 환전해야 될 거 돈을 받고 티켓팅하고 그리고 면세점 받을 거를 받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공항에 여유롭게 오지 <coughs> 못했었는데 오늘 너무 여유롭게 와버려서 지금 할 게 없어서 지금 역겨운 애랑 같이 지금 보시다시피 뒷모습만 봐도 역겹다. 오늘 패션만 봐도 역겹다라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. 아, 얼굴은 약간 그거예요. 뭐라 해야 되지? 신비주의 컨셉? 네, 신비주의 컨셉이라고 합니다. 날 찍어줘. 오늘 룩은 신발은 가방에 있는데요. 지금 맡긴 상태인데 비행기 타면은 발이 너무 부어가지고 운동화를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. 그럼 이따가 봐요. 아, 지금 이제 티켓팅도 하고 체크인하고 들어왔어요. 근데 인터넷 면세점 전 늘 현재 여기 와서 오프라인 샀었거든요. 근데 온라인으로 오늘 처음 사봤어요. 그래서 친언니 생일 선물이랑 제 거 립스틱 샀는데 이거를 20분 정도 기다렸어요. 그래서 지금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쉬고 싶었는데 김치를 사러 가는 길인데 김치 하나로 우리 일본 여행이 어떻게 되느냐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김치를 사러 지금 가는 길이에요. 그만 줘, 그만 줘.
Please. A member of Star Alliance.
이제 떠나는 건가요?
뭐야, 왜 저래? 제가 말할 것 같아요?
나리타 공항 도착! 여러분, 드디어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와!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또 우리 현진이의 유일한 장점, 일본어를 잘한다. 그래서 이렇게 티켓을 꺼놨는데 오다이바 가는 거 보시다시피 1시 55분인데 지금 시간이 23분이라서 우리가 이제 현진이랑 저랑 일본 이번 네 번째인가? 세 번째인가? 세 번째 오는 건데 저희가 올 때마다 하는 게 있어요. 바로. 물론 한국에서 팝니다. 하지만 요거를 온 기념으로 해서 한 번씩 이렇게 먹는 건데, 치즈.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맛을 설명하자면 천도복숭아 맛. 진짜 그렇지 않아? 복숭아 아니죠. 천도복숭아. 그리고 원래 제가 메론빵을 좋아하는데 또 이게 새롭게 생긴 메론빵 발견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아직 많이 안 먹으려고 했는데 현진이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양심상 반을 잘라서 이쪽
이쪽
나쁘지 않은데? 근데 예전에 먹었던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겉에 설탕 뿌려져 있는 거 있고요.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세븐일레븐에 파는 건가? 이거 미니스톱에서 산 건데. 무튼 우리는 기내식도 먹었거든요. 아까 제가 찍어서 아시죠, 여러분? 하지만 이게 세 번째 끼라는 거. 하지만 시간은 1시 반밖에 안 됐다는 점. 앞으로 3끼 더 먹겠다는 점. 이따가 봐요. 안녕. 얼굴 왜 이렇게 커?
앞으로 간 거야.
같은 데 있었잖아.
아니야.